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오늘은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현재 미국의 여러 주에서는 각 자동차 메이커들이 제작한 자율주행차를 시험주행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점점 상용화에 가까운 현실에 근접해 있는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백 퍼센트 그 자율주행차의 상용화를 위해서는 주변의 여러 상황이라든가 관련 법들이 개정되고 신설되고, 또 어떤 부분은 도로 건설을 새로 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이 다 부합돼야 그 안전성과 적합성이 모두 보장이 될 건데요. 그러던 와중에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또는 고속도로교통안전국이라고도 불리죠. 엔에이치티에스에이, 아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곳에서 앞으로 미국에 판매되는 자율주행차는 이렇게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규정을 드디어 결정해서 발표했습니다. 이 규정은 지난 십 년 동안 연구를 해온 부분이고, 아마 오바마 대통령 시절 때부터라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삼월경에 일 차적으로 어떻게 규정을 만들겠다라는 것을 발표는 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파이널로 이렇게 차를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걸 결정한 사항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마이크를 켰고요. 뭐 미국에서 발표한 게 뭐 대수냐 이럴 수 있겠지만, 사실 미국에서 자동차 메이커들한테 차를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결정한 규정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본따거나 비슷하게 규정을 만들어야 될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한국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자율주행차에 대한 많은 데이터베이스가 없을 때 주변국에서 이렇게 규정이 먼저 발표되는 상황을 보고 여기에 부합되는 것이 있으면 가져다 똑같은 규정을 만들 수도 있고, 거기에 또 각 나라에 맞는 현실로 약간은 바꿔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은 자동차 메이커에서 만들어내는 차는 어쩔 수 없이 자동차 판매 시장이 큰 곳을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기분 나쁜 느낌일 수는 있지만, 우리도 이런 차를 앞으로 만날 수밖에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런 무겁거나 조금은 정치적인 느낌 이런 거를 말씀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 앞으로 미국에선 이런 규정으로 이런 자율주행차가 나오니까 우리도 이런 차를 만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개념에서 어떻게 차가 만들어질지를 좀 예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규정집은 대략 한 백사십여 페이지 정도 돼요. 그 중에 좀 눈에 띄는 부분이라든가 우리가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발췌해서 몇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예정이고, 앞으로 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거는 제목 자체가 좀 재밌습니다. 운전자가 운전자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게 제가 뽑은 내용인데요. 그렇죠. 뭐 여태까지 영어로 드라이버라고 하는 개념은 스티어링 휠을 잡고 페달을 조작해서 운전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했는데, 앞으로 자율주행차는 차가 운전하는 거기 때문에 운전자가 운전자가 아닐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에요. 거기에 이제 특징적으로 보게 되면 현재 앞자리를 보면은 뭐 운전석, 조수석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제는 통칭해서 앞줄이라고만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다만 운전자 지정 좌석이라고 메이커에서 분류 표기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 자율주행차도 수동적으로 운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수동적으로 운전하는 사람들의 앉을 그 자리 위치를 운전자 지정 좌석 뭐 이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이게 이번에 들어간 규정집에 어떻게 보면 가장 메인 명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메이커에서 표현하는 운전자가 앉아있을 수 있는 위치만 적용이 되고 나머지는 다 앞자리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은 더 넓게 표현이 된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표현해야만 되냐라는 것은 조금 이따가 시트 관련돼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규정집에 보면은 드라이버라고 표현된 부분은 사람만 의미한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차가 운전을 한다고 해도 그 차가 드라이버가 되진 않는다라는 거죠. 이 명칭이 나중에는 법적으로나 여러 가지 상황에서 설명이 될 때 어떻게 보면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곁들여서 수동으로 작동하는 운전자 제어라는 표현이 있는데 결국은 이게 현재 우리가 운전하는 물리적인 운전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특별히 하나를 첨부를 한 게 수동으로 작동하는 운전자 제어는 원격 제어를 의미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자율주행차가 나오더라도 운전할 수 있는 운전자가 있고 아니면 차가 스스로 운전을 하고 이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운전자가 차 밖이나 차 내부에서 스마트폰의 앱이라든가 아니면 특정 리모트 컨트롤 이용해서 차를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현재 이 부분은 현대라든가 테슬라라든가 비엠더블유에서 이미 적용하고 있는 시스템인데 이 부분은 정확히 원격 제어라고 의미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운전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나중에는 이 부분이 차 사고 났을 때 보험을 적용하는 부분이라든가 보험을 계약할 때 이런 부분들을 따로 명시할 수 있다라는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 이 부분은 꼭 우리가 지금은 잊어버리더라도 나중에 한 번은 꼭 챙겨봐야 되는 그런 자동차 기능이 포함된 자동차 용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원하는 스티어링 휠과 페달을 만들기, 이렇게 제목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태까지는 스티어링 휠이라고 표현된 그 핸들 있잖아요, 운전대. 그거를 조향 제어라고 명시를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스티어링 휠이라고 하면 왠지 원형 모양의 핸들이 달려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잖아요. 하지만 앞으로는 그 스티어링 휠을 기존의 스티어링 휠의 동작과 동일하게 작동만 된다면 그 모양이 어떻게 제작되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그 뜻을 충족하기 위해서 결국은 스티어링 휠 대신 조향 제어라고 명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프원 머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는 스티어링 휠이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된 스티어링 휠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컨셉 카 같은 거 보면은 스티어링 휠이 없고 약간 이렇게 조그 셔틀 모양의 조종기 같은 게 달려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이 적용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모양이 이렇게 있었는데, 결국은 이번에 만들어낸 규정집에서는 어떤 것도 가능하다. 다만 그걸 스티어링 휠로 표시하지 말고 조향 제어로 표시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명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향 컨트롤은 stowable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Stowable이라고 하는 것은 수납한다는 내용이에요. 결국은 조향장치라든가 페달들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없어져도 되고 뭐 어디에 이렇게 숨어도 되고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자율주행을 할 때는 공간적인 활용도를 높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걸 규정한 듯하게 보이고요. 다만 스티어링 컨트롤과 그 페달들이 배치가 되면 운전자가 그 시스템에 완전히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인보드 시트의 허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보드 시트 그러면 좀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어 자체가 생소한 것이지 인보드 시트가 어떤 건지 얘기를 들으시면 아, 그거였구나 하실 거예요. 인보드 시트가 뭐냐면 보통 차에 적용되는 벤치 시트 중간에 가운데 있는 그 작은 의자 있잖아요. 그거를 인보드 시트라고 합니다. 결국은 양쪽에 메인 시트가 있고 가운데 끼어있는, 보통 뒷자리에 가운데 시트, 이 열 시트에 적용이 많이 되어 있고, 또 북미 보면 이 픽업 트럭에 운전석 조수석이 있는 일 열에도 그 중간에 인보드 시트가 들어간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문에서 십이 인치 이상 떨어진 곳, 그러니까 삼십 센티미터가 넘게 떨어진 곳에서 적용되어 있는 것이 인보드 시트라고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는데, 여지까지는 이 벤치 시트의 가운데 시트만 인정을 한 시트가 바로 인보드 시트였고, 이번에 새롭게 된 자율주행차 규정에 보면 인보드 시트는 독립적으로 일 열에도 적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좌석, 그러니까 다른 시트와 콤비네이션을 이루어서 그 인보드 시트를 별도로 일 인용 시트로 적용을 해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 자율주행차의 컨셉 카를 만약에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시트의 배열이 되게 자유롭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맨 앞줄에는 의자가 하나만 달려있는 것도 있었을 거고, 그리고 두 개가 달려있는데 그게 한쪽에 이렇게 치우쳐진 그런 시트의 구성도 보셨을 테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모두 가능하게 이번에 규정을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맨 앞에 뭐 의자를 하나만 넣어도 되고 중간에만 두 개를 넣어도 되고요. 양쪽에 비워놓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자유롭게 시트 배정을 할 수 있게 규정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조건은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면 만약에 한 라인에 두 개의 그 인보드 시트가 적용이 된다고 하면 그 중에 하나는 반드시 스마트 에어백, 스마트 에어백이라는 것은 그 어린이가 탑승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해서 어린이가 타고 있을 때는 에어백이 터지지 않게 이렇게 적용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삼 점식 안전벨트, 어, 이거를 갖춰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두 시트 모두 이거를 적용할 필요는 없고 두 시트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된다고 또 이렇게 규정을 해놨네요. 이제 다음에는 이 자리 배치가 자유로웠다고 하면은 이 자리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돼야 되는지에 대한 것도 규정을 해놨어요. 그 내용을 보자면 모든 좌석은 앞쪽을 향하고 있어야 된다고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율주행차의 시트 구성을 보면 서로 마주보게도 되어 있고 양옆 바깥에 창문 쪽으로 향하는 시트도 있고 뒤쪽을 향하는 시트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전부 허용이 되지 않고요. 주행 중에는 무조건 앞쪽을 향한 좌석만 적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을 정했습니다. 물론 주차를 했거나 차가 움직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결국 시동이 켜있지 않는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는 의자를 약간은 자유롭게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지만 차가 주행할 때는 무조건 앞을 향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좌석으로 규정을 한 거에 대한 부분은 안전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선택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차가 가는 방향에 있어서 앞쪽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현재 차에 들어와 있는 여러 안전장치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시트가 조금이라도 돌아가게 된다면 사람이 반응하는 운동의 방향이라든가 운동량 자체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차의 안전장치들이 다시 다 새롭게 적용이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 부분은 좀 더 나중에 한번 재검토를 통해서 다시 규정을 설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현재로서는 현재 나온 차에 가장 적합한 시트 규정으로 적용이 됐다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와중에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해 보시면 여태까지 운전석 시트는 접을 수 있는 시트는 없었습니다. 어느 정도 경사를 줘서 예를 들어서 투도어 차 같은 경우는 운전석 시트도 어느 정도 약간 기울여서 그 뒤로 탑승하기 편하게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정도는 가능했지만 등받이 자체가 접힌다던가 운전석 시트가 뭐 어디 접어 들어간다던가 이런 것들은 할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법적으로 금지를 해놨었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부분인데 이번에는 운전석 시트 자체를 접을 수 있게 규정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은 기존의 운전석 시트의 개념을 좀 더 폭넓게 해석을 해서 운전석 자체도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할 수가 있고 좀 더 편리하게 보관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시트를 구성할 수 있게 규정을 만들어 놓은 것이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자동차 시트 규정과는 좀 더 다른 면이라고 이렇게 보이네요. 자, 그래서 이거 말고도 이번에 나온 새 규정집을 보게 된다면 안전 쪽에 관련된 규정을 상당히 많이 정해놨습니다. 결국은 기존 차들이 갖고 있는 돌발 추돌 방지 시스템이라던가 아니면 후진할 때 뭔가 물체가 감지됐을 때 뭐 브레이킹 한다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그대로 자율주행차에도 적용이 됐고, 다만 이번에 발표된 그 자율주행차 관련된 규정은 레벨 투 이하, 그러니까 현재 레벨 투의 자동차들은 길거리에서 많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레벨 투의 소위 말하는 반자동 자율주행 장치의 시스템이 장착된 차에는 적용이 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무조건 레벨 삼 이상의 시스템을 가진 차에 적용되는 규정인데, 현재 레벨 삼이 적용된 자동차가 일반 번호판을 달고 공도를 주행하진 않죠. 테스트용 차량만 주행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결국은 레벨 삼 시스템을 갖춘 자동차를 만들 때 이 규정에 따라서 만들게 되면 미국에서 판매가 가능하고, 결국은 앞으로 미국 땅에 돌아다닐 전기차의 어떤 안전장치라든가 시트 적용 사항, 스티어링 휠이나 페달에 관련된 사항 이런 것들이 이번에 다 적용이 되면서 어느 정도 머릿속으로 차가 아 이렇게 생기겠다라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 네, 이런 것들은 좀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외모적인 부분도 기존의 자동차들과는 좀 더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자율주행차가 전기차 위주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앞에 엔진룸이 없고 바로 사람이 앉는 공간 자체가 거의 차의 끝에 부분을 차지할 수도 있고요. 그런 느낌의 차들은 많이 보셨죠. 그리고 차 사이즈에 비해서 차 안에 탈 수 있는 시트를 적용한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이 기존 차들보다는 더 많은 사람을 태울 수 있는 그런 공간 방식으로 좀 적용될 수도 있고, 새로 나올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도 다 적용해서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나온 이 규정을 보자고 하면 기존의 자동차와는 벗어난 그런 느낌의 차가 분명히 머릿속에는 그려지는데요. 그래도 뭔가 좀 답답한 느낌, 어, 기존 차하고는 많이 다르진 않다라는 느낌, 이런 느낌도 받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발표된 규정을 보면 너무 세세한 부분까지 다 적용하진 않았어요. 결국은 좀 더 타협의 공간도 있을 뿐더러 차를 제작함에 있어서 제작사는 물론이고 기존에 있던 여러 가지 차 제작에 관련된 법률을 어느 정도 수용을 하거나 아니면 더 나아가서 지금껏 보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을 더 추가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은 현재 발표된 규정집에는 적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부분들을 찾아가고 좀 더 발견해 나가는 그런 느낌이 되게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오늘은 영문으로 된 부분을 번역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상황이고, 또 여러 가지 구조적인 장치 자체를 기존에는 없던 것들 위주로 이렇게 발표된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설명하는 부분이 약간은 답답할 수 있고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더 궁금하거나 이 부분은 좀 이상하다 싶으신 거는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릴 거고요. 혹시나 앞으로 자율주행 자동차에 관련돼서 새로 나올 규정이라든가 아니면 미국 아닌 뭐 유럽이라든가 아니면 한국 다른 나라에서 나오는 새로운 규정이 있다고 하면 그 부분도 여러분들께 최대한 상세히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항상 제가 올리는 영상 잘 봐주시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궁금증이 해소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담아봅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